여보세요? 어, 우리 오늘 6시에 역 앞에서 만나기로 한 거? 왜? 감기? 너 감기 걸렸어? 아, 그러니까 옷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니까. 하여간 말 진짜 안 듣지. 버스가 20분 넘게 안 왔다고? 너 도시 사는 거 맞아? 아, 어제 엄청 추웠는데. 미련하게 그걸 밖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냐. 아, 카페라도 들어가 있든지 나한테 전화를 하든지 했어야지. 아, 그냥 나 집에 가는 길에 데려다 줄 수도 있잖아. 아, 아무튼 넌 오늘 나오지 말고 집에서 쉬기나 해. 미안하긴 무슨. 됐어. 다음에 완전 비싼 데서 얻어먹을 거니까. 근데 너 기침 엄청 하는데 약 먹긴 했어? 그냥 잔다고? 약을 먹고 자야 빨리 낫지. 집에 약이 없다니? 아예 없단 얘기야? 내가 사다 줘? 자면 낫겠지라고? 넌 무슨 애가 자기 몸 소중한 줄 모르냐? 아, 전에도 감기 걸렸다고 일주일 넘게 비실거렸으면서. 걱정은 무슨, 네가 하도 바보같이 구니까 그렇지. 아, 서운하긴 또 뭘 또 그런 걸로. 아이, 뭔 소리야. 누가 걱정 안 한다 그랬냐? 진짜 사람 맘도 모르고. 못 들었으면 됐다. 근데 너 기침 엄청 심해지는 것 같은데? 아, 너는 맨날 괜찮긴 뭐가 괜찮아. 아프면 아프다고 말 좀 해. 목소리에 힘이 하나도 없는데. 열은 안 나냐? 열 좀 있고 머리도 아프단 얘기지? 알았어. 일단 끊어봐.
아니, 누구긴 나지. 왜 여기 있냐고? 와, 너무하네. 내가 못 올 때 왔냐? 아, 춥다. 아, 들어가서 얘기해. 뭐? 들어오면 안 된다고? 왜? 야, 여자 집을 막 들어간다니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다. 여기 여자가 어딨어? 얘 진짜 왜 이래? 우리가 언제부터 여자 남자 따졌다고. 집이 엄청 더럽다고? 아니, 언제 니네 집이 안 더러웠던 적 있었냐? 내가 니네 집 더러운 거 한두 번 봐? 빨리 문 열어. 가뜩이나 감기 걸리는 추운 데 있으면 어떡해. 아니, 원래 니네 집 더러운 거 다 안다니까? 빨리 문 열어. 내가 그냥 열고 들어가기 전에. 아, 나도 얼어 죽겠다. 웃지 말라고? 아, 집이 어떻길. 야, 진짜. 아, 무슨 일로 오긴. 그냥 왔지. 와, 얼굴 빨간 거 봐. 열 많이 나네. 어, 뭐야. 열 재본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놀라? 아, 내가 너무 잘생겨서? 아, 손이 차가우니까 놀랬다고? 그래, 그런 걸로 치자. 어, 근데 너 기침 아직도 하네? 괜찮긴 뭐가 괜찮아. 자, 받아. 너네 집에 약 없다며. 뭘 그렇게 많이 사왔냐니. 이게 사다 줘도 뭐래. 그냥 버틴다고 감기가 낫는 줄 아냐? 약 잘 챙겨 먹어. 자, 봐봐. 이건 머리 아플 때 먹는 거고, 이건 해열제. 또 이게 기침약이야. 그리고 콧물 감기랑 몸살 감기약. 혹시 이따 밤에라도 아프면 챙겨 먹으라고.
많다니? 계속 먹어. 남으면 집에 두고. 무슨 집에 약이 하나도 없냐? 뭐라는 거야? 누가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대? 그냥 약속 있어서 지나가다 들린 거야. 아니, 너 말고 아는 형이랑 근처에서 만났다가 집 가는 길이었어. 진짜로. 그래, 오다 주워. 아, 아니거든? 됐으니까 약이나 먹어. 그래, 너 챙겨주는 거 나밖에 없지? 그나저나 너 약 먹어야 되는데 밥은 먹었어? 안 먹었다고? 그럴 줄 알았다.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다는 거지? 거기 약봉투 다시 봐봐. 너 굶었을 거 뻔한데 그럼 그냥 왔겠냐? 죽이라도 있어야 약을 먹지. 빈속에 약 먹으면 안 좋아. 고맙긴. 아이, 그 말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. 됐으니까 앉기나 해. 어, 야, 그거 아직 뜨거운데. 아유, 아, 물 마셔. 넌 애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? 혓바닥 까졌다고? 아유, 그러게 그걸 시켜서 먹었어야지. 줘봐. 자. 어허. 환자는 조용히 먹기나 해. 아, 해봐. 아, 하라니까? 내가 다 시켜서 먹어줄게. 왜 먹여주긴. 또 급하게 먹다가 입천장 다 까질까봐 그렇지. 아, 네가 먹겠다고? 뭐, 그럼 시켜서 천천히 먹어. 또 급하게 먹으면 다음엔 진짜 내가 먹여준다. 어? 얼굴 또 빨개졌네. 혹시 열 올랐어? 더워서 얼굴이 빨개졌다고? 그게 열나는 거잖아. 어디 봐봐.
진짜 괜찮은 거 맞아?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도 돼. 나 여기 있을게. 나 그냥 집에 가라고? 아, 지금 죽이랑 약 다 받았다고 내쫓는 거야? 내가 집에 늦게 가는 게 걱정된다고? 그럼 얼른 가서 누워. 너 자는 거 보면 갈게. 고맙다고? 말로만? <laughs> 비싼 거 얻어먹게 빨리 낫기나 해. 야, 자냐? <laughs> 아, 뭐야. 말을 하다 말고. 아프지나 마라. 걱정되니까. 잘 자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